어떤 내용일까?
과학적 설명에 대한 두 가지 관점을 보여줘요.
그렇지. 자, 여기서는 핵심이, 자, 우선 이거를 읽어봐야 되겠지만은, 여기서의 핵심은 바로, 자, 한 개는 이런 관점이요. 또 다른 거 어디 있느냐? 다른 견해는 이런 관점이다. 이 두 가지 관점인데, 앞에 내용 보니까 뭐야?
앞에 내용은 1번
대안이 있다. 뭐에 대해서?
균이랑
철학적 이론인데 뭐? 설명. 그러니까 설명의 철학적 이론. 그거에 대한 두 가지 대안. 그럼 설명이란 무엇인가? 두 가지 관점이 존재한다. 이렇게 나온 거지. 그래서 하나는 이거고 하나는 뭐다 이런 얘기지. 밑에 이제 요약된 걸 먼저 보자고. 과학적 설명은 만들어지는데 either or 나오지. 자, 첫 번째는 뭐? 이걸 추구하면서 나온다. 어떤 걸 추구한대?
모든 발견을 커버할 수 있는 원리의 어떤
그렇지. 어떤 수의 원칙이냐? 모든 걸 다 설명을 다, 모든 관찰한 걸 다 커버할 수 있는 원칙을 찾아야 되는데 그 원칙이 최소 원칙이냐, 고정된 원칙이냐, 제한된 원칙이냐, 이거네.
네,
고정, 최소, 제한. 짝짓기 해볼까? 고정에 가까운 건 뭐야?
고정에 가까운 거요? 고정 fixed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고정. limited랑 least는 같은 계열이야, 반대 계열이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럼 다 답이 되는데? 고정된. 다 비슷하긴 하다, 그지? 고정은 딱 정해진 거고 바뀌지 않는다는 개념. 그래서 안 바뀐다 이러는 거면 이제 이게 관련이 있고, 제한이 있다, 뭐 최소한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이제 저건데, 1번은 와 진짜 선택지가 다 비슷하게 나와 있어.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by ing, by ing. 뭐를 찾으면서 설명을 만들 수 있다? 일반적인 이거야. 근데 어디서부터 나온다? drawn from은 나오는 거지? 유추되는 거지?
개인적인 현상.
개별적 현상. 자, 이렇게 no 붙으면 라틴어로 복수, non 붙으면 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개별적 현상들로부터 추출된 일반적인,
무언가.
야, 이건 단어만 해도 안 받아. 일반적인 뭐겠어? 개별적인 거에서 나오는 일반적인 뭐 공통적인 특성, 뭐 이런 거 들어갈 거 아니야. 패턴 가능하지?
네.
function, 기능, 룰, 규칙, assumption, 가정, 추측. 자, 이건 좀 날렸어. 자, 그러면 이제 과학적 설명들은 나오는데 한번 보자. 자, 첫 번째는 뭐래? 한 가지 견해인데 과학적 설명은 consist in이 뭐지?
이게 구성되다면은 뭘 써? consist of를 쓰면 뭘로 구성되다고, in은 뭘 안에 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과학적 설명이란 건 뭐에 있다?
견이라
통합하는 거다. 통일하는 거다. 넓은 범위의 현상을
현상. 소화.
최소한의 수의 일반화로. 무슨 말이야?
일반화의 최소한의 수로 그 많은 현상들을 똑같이 하는.
일반화를 최소한으로 해야 되는데 일반화를 너무 많이 하면 이건 뭐야? 다 개별화가 돼버리는 거지.
네.
그렇지. 사과는 빨갛다. 사과는 파랗다. 사과는 노랗다. 이 세 가지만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지? 사과는 푸르스름하다. 사과는 파랗다. 사과는 퍼렇다. 사과는 뭐하다. 이렇게 말하면은 사과 개수만큼이나 많은 일반화가 돼버리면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일반화라는 건 어떻게 해라?
최소한
최소한으로 해라. 그렇게 최소한으로 일반화를 딱 원칙, 규칙 같은 거지. 이게 원칙, 규칙 같은 거를 딱 만들어서 넓은 그 현상의 범위를 뭐 해라?
똑같이
통합해야지만이 그게 설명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원리인 거야. 그럼 여기 집어넣어 보자. 모든 관찰이 뭐야?
현상들.
모든 현상들이지? 이런 거 넓은 현상들을 최소한으로 와야 되네. 이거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럼 가능한 거 뭐야? least, limited 뭐 이런 거 정도 되겠지? 고정이라고 하기는 조금 뭐 그래 보여. 뭐 어감은 비슷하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있네. 뭐야? subsume 뭐야? subsuming, subsuming, subsuming 뭐 하는 거? 뭘 포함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모든 관찰 가능한 현상을 포함해야 된다. 어? 이거 나왔지?
네.
그럼 이 부분에서 이렇게 찾으면 되겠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경험 세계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더 비교급은 중요하지. 더 경제적일수록 시스템화된 것이, 시스템화라는 것은 이거 뭐랑 같은 거야, 위에?
유니폼.
Generalization 이거지. 조직화, 시스템화한 게 더 경제적이. 경제적은 위에 뭐하고 같은 말이야?
경제적인.
이거는 최소한하고 같은 말이지. 경제적인 이 말은 최소한으로 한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더 경제적으로 시스템이 이루어질수록 더 깊게
이해함.
설명에 대한 이해가 깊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야.
깊어진다.
그러니까 더 경제적이고 최소화할수록 그 조직화, 일반화가 우리는 더 잘 이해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다 보면 더 비교급 주어 동사인데 비동사 생략된 거야. 더 비교급 주어 비동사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이만큼 정리한 뭐다? 최소한으로 일반화를 해가지고 모든 관찰 가능한 것들을 다 그 일반화 속에 집어넣어서 맞게끔 하는 게 설명이다. 자, 두 번째. 다른 견해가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거 많이 나오지. causal이 뭐지?
원인.
인과지. cause and 뭐야? effect. 이거를 인과라고 그러지. 인과. 이렇게 하지. 그래서 다른 견해는 이렇게 인과관계 또는 기계적인 접근 방법인데 이랬어. 그래, 이렇게 보니까 과학적 설명은 뭐래? 구성된다는데 밝혀내다지. 뭐를? 체계, 구조 이런 말이야. mechanism, mechanism. 어떤 체계나 구조를 발견하는 거다. 아, 그러면 여기는 기계적인이 아니라 체계적인 이렇게 되겠다. 체계적인, 인과적인 거를 발견. 그래서 이런 체계 그런 구조를 밝혀내는 건데 얘는 뭐를 생성하는 거야?
흥미의
흥미로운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으면 여기에는 어떤 체계가 있을까? 이런 거를 발견하는 거다. 그래서 이것은, 이 view는 본다. 각각의 이벤트를 뭘로 본다?
주요.
주요한 걸 보다. 그러니까 통합된 거하고 반대네. 일반화를 주요한 걸로 보는 게 아니라 각각은 다 주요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리고 일반적인 설명은 with AB 분사 구문이지. 뭘로부터 나온다?
그것들로.
그것들. 그게 뭐야?
일반화.
일반적인 계각. 자, 그러니까 하나하나 현상들을 다 중요하게 여기고 거의 현상들로부터 나오는 그런 공통적인 거, 그런 일반화를 그런 걸로부터 나온 걸로 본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거꾸로 했나?
그랬던 것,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 보니까 그러네. 얘는 그러니까 설명이란 무엇인가? 최소한으로 일반화 해 놓은 거다. 그래서 모든 관찰되는 것들은 다 여기에 포함된다 이랬고, 여기는 어떻게 된다?
다 각각이
다 각각이 다 뭐다?
중요한.
주요한 거고 그 주요한 걸로부터 일반화가 나온다. 각각 주요한 일반적인 것부터 공통의 어떤 일반화가 나온다. 얘는 공통이 있고 그 공통에서 다른 것들이 다 적용 가능하다. 얘는 일반화, 아니 각각이 있는데 그 각각으로부터 일반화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럼 이거 가보자. 자, A는 아까 들좀 뭐였어? 일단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최소한의 일반화를 만들어 놓은 게 설명이다. 또 두 번째로는 뭐다? 일반적인 일단은 뭘 만들어 놔? 일반적인 위에 나오는 말로 일반적인 위에 나오는 말로 뭘 일반적인 뭘 만들어 놓은 거야?
메커니즘.
메커니즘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 체계, 시스템 이런 걸 만들어 놓는데 그런 것들은 다 이거는 어디서 나온 말이야?
개별적인 현상.
여기서부터 나온 거지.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나온 거다. 일반화를 찾아낸다. 개별적인 것부터 나온 거 이렇게. 그럼 답은 패턴 되나?
1번. 네, 패턴이요.
체계, 시스템, 패턴 괜찮아. 특징? 뭐 나쁘지 않지?
네.
근데 특징이란 말 자체는 없고 뭐예요? function 기능?
안 돼요.
없고 룰 규칙?
괜찮아요.
없지만 나쁘지 않고 assumption 가정 추측?
안 돼요.
가정 추측이란 말은 아예 없지.
네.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안 나오는 거는 내 상상이지. 이 지문에서 답을 찾아야 하니까 5번은 좀 아니고. 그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